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은 귀에서 이뤄지는 기본 사활을 가지고 다루는, 하지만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백이 일선의 이, 이쪽에 있는 흑돌 한 점을 단수 쳐간 그런 모습이죠. 자, 요 궁도 자체가 굉장히 실전에 많이 나오는 그런 궁도인데 당연히 이제 배석에 따라서 항상 결과가 바뀌는 그런 사활 문제입니다. 자, 일단 척 봤을 때는 패를 내는 것은 굉장히 쉬워 보이죠. 하지만 패가 만약에 정답이라면 지금 이 문제를 아마 제가 출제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흑이 어떻게 하면 패도 내주지 않고 이 흑대마를 깨끗하게 살려낼 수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 사활부터 한번 좀 살펴봐야 되는데, 어, 그 전에 앞서서 요렇게 단수 치는 거, 이제 이게 이제 패죠. 백이 여기를 따내면 이제 잊고 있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백이 이렇게 치중 갔을 때 여길 이렇게 파오를 하면 이 형태가 지금 아직까지 백이 결함이 있긴 하지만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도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여길 찝는다고 한들 백이 연결해 가면 이렇게 끊는다고 해도 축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뭐 흑이 특별히 할 수 있는 것이 없고요. 뭐 지금 이 상황에서 뭐 요런 맥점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백이 여기를 단수 치면 어차피 여기를 늘었을 때 한번 이어주고 한번 연결하면 뭐 이렇게 진출하는 것은 백이 쭉 따라 나가면 일선으로 나가는 데는 한계점이 생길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이래서 지금 어, 이 패를 만약에 지금 백한테 굴복을 당한다면 당연히 흑돌은 잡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흑은 이 패를 이렇게 이겨서 굴복을 시켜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가든지, 네, 이어, 있더라도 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자, 이렇게 나중에 석점을 때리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아니라 나중에 좀 차후에 맛을 노리고 싶다면 이렇게 늘어가지고 직사궁, 곡사궁이죠. 곡사궁 형태로 살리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보셨던 것처럼 패라는 것을 포할, 피할 수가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데, 자, 어떻게 하면 패를 안 낼 수 있을까요? 일단 있는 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이 사활 자체가 일단 만만치가 않습니다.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어, 지금 평소랑 좀 다른 점이 이제 양쪽에 백이 결함이 있단 말이에요. 약간씩. 결함이 안 느껴지는 것 같지만 그 결함 때문에 지금 쉬운 패턴으로 잡으러 갔다가는 이 대마를 놓치기가 쉽습니다. 자, 일단은 치중 한 방을 가고 싶은데요. 자, 여기를 뒀을 때 그냥 원래 나오는 패턴대로 이렇게 두면, 자, 이거는 일단 꼼짝없이 잡힌 걸로 보이죠. 단수 끊고 나가봤자 백이 그냥 받아주고 따냈을 때 한번 먹여쳐주면 되고요. 따내봤자 여기는 옥집. 그리고 여기 찝는 것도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찝어봤자 여길 두고 몇 발짝 못 나간다는 것이 이제 결론이죠. 자, 이래서 너무 쉽게 잡힌 것이 아닌가 싶은데 흑이 또 좋은 수가 있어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를 찌르고 들어왔을 때 절묘하게도 이 두 점을 공격을 안 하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바로 여기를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해서 들어오라고 손짓을 하는 거예요. 일단 백이 안 들어가면은 바로 두 집이 나니까 백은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게 얼핏 보면 아무것도 다른 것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여전히 백은 아무 문제 없이 돌들을 타개할 수 있어서 흑이 잡힌 것으로 보이는데, 자, 고수는 맛을 아낄 줄 알아야죠. 바로 이런 것을 먼저 결정짓지 않는다는 겁니다. 먼저 먹여쳐도 안 되고 먼저 단수를 쳐도 안 돼요. 이 타이밍만 기다렸다가 여기를 한번 탁 끊어주고요. 백이 여기를 나갑니다. 자, 지금도 중요해요. 이때 되면 아, 이제 뭔지 알겠어 라고 해서 이렇게 먹여치고 나서 단수를 쳐서 이렇게 수읽기를 기대를 했는데 갑자기 백이 여기를 입구자를 가버리게 되면은 또다시 닭 쫓던 개가 지붕을 쳐다보는 그런 신세가 돼버려요. 자, 그래서 이 교환을 하기 전에 마저 한 번을 더 하는 거죠. 자, 왜냐면 지금은 이렇게 뒀을 때 여기를 먹여쳐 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찔러 놓고 뒤로 단수를 치면 이 석점을 제압하는 것이 가능하거든요. 자, 그와 동시에 당연히 한 집 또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여기를 막는 것을 기다렸다가 이제 천천히 여기를 먹여쳐주고 단수를 치면 여전히 백은 이 석점을 살려나갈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석점 포기. 자, 흑이 이렇게 삶을 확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완벽하게 두 집이 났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수가 정말 안 보이는 그런 묘수란 말이에요. 오 번을 둬서 살아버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백이 뭔가 좀 수순이 틀렸다라는 느낌이 들게 되는데 여기를 먼저 두면 되지 않을까요? 자, 이건 뭔가 좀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치중 가서, 자, 이거는 이렇게 먹여 끊고 해도 하더라도 아까처럼 이렇게 좀 수순만 바뀌었을 뿐이지 뭐 흑이 잡히는 궁도가 돼요. 어, 이게 먼저 찌르는 것이 좀 그럴싸해 보이는데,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때 흑이 살릴 수 있으면 정말 고수입니다. 바로 정답은 이 수가 그럴듯해 보이지만 백이 들어가면 끊고 나서 두 번 두는 건 똑같은데 여기를 먹여치고 나면 안타깝게도 이거는 패만 낼 수 있기 때문에 패라는 것이 이제 지금 성공이긴 하죠. 하지만 오십 퍼센트만 성공이 됩니다. 백이 이으면 또다시 이렇게 패, 패를 진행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흑이 패를 진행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유일한 한 수, 정말 안 보이는 그런 수인데 뭐 이걸 먼저 끊어놓는 거는 동일합니다. 바로 여기를 이렇게 늘어가는 거죠. 늘어가는 순간 백이 여기를 계속 들어오게 만드는 거예요. 뭐 이렇게 수순을 비틀어 보더라도 결국은 들어와야 되는데 그때 먹여치고 나면은 패를 피해서 흑대마를 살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결론이 나오죠. 그래서 흑이 이게 잘못 둬도 잡는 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길 뒀을 때 이 자리가 급소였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백도 동일한 자리가 급소가 돼요. 다만 이렇게 바로 붙이는 것이 아니고 어, 여기를 먼저 치중을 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키워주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은 막았을 때 여기를 두면 이것은 빅이 아니라 귀곡사 형태죠. 흑이 잡힌 모양이에요. 그리고 지금 흑이 이런 데를 먹여쳐가지고 살짝 트릭을 줄 수가 있는데 이때 좀 조심해야 됩니다. 바로 백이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또 흑이 살아가게 돼요. 이렇게 두면은 지금 이쪽을 단수 쳐가지고 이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백이 여길 연결하는 것도 따내고 나면은 먹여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두 집이 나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트릭을 썼을 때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백은 바깥쪽을 찌르고 들어가면은 흑을 한 집으로 제한시키면서 대마를 모두 낚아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먹여치고 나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무 효과가 없어요. 백이 만약에 손을 빼더라도 두 점을 잡는 것으로는 한 집을 더 가져가는 것이 불가능하죠. 자, 그래서 지금 흑이 잘못 받았을 때도 꽤나 긴 여정이었는데 결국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러면 뭔가 좀 이런데 한 칸 뛰면 어, 이렇게 한 집을 내버리면 좀 되지 않을까 그런 바람이 좀 들 수가 있겠죠. 따내면은 늘어가지고, 자, 이거는 여기가 호구자리가 되기 때문에 완벽하게 지금 흑돌을 살렸죠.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바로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역시 밑에 자리를 붙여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연결했을 때 다시 연결. 이 끊는 거는 지금도 유효해요. 이거를 흑이 조심할 거는 계속 먼저 먹여쳐주면 이 묘수를 당하게 되기 때문에 백, 흑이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늘고 백이 여기를 두는 걸 기다렸다가 그때 먹여치고 먹여쳐서 패를 만들어내는 성과를 거둘 수가 있죠. 자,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죠? 자, 이거는 이렇게 두고 나서 여기를 패를 두면 됩니다. 팻감까지 계산한다면 어, 정확하게는 이걸 먼저 먹여치고 이수를 팻감으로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따내는 게 더 좋겠네요. 자, 그래서 지금 이것도 패입니다. 어, 근데 패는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선패 관계까지 생각을 한다면 이게 좀 좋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흑이 애초에 패를 거는 거랑 뭐 크게 다를 바는 없는 그런 느낌이 되거든요. 자, 그럼 패가 아니면 아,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말 쉽지 않은데 아, 이런 수가 있나요? 자, 이게 지금 아까 전에 계속해서 이 자리가 급소로 들어왔죠. 붙이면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끊어주고 늘고 다시 먹여쳐가지고 또 됩니다. 야, 이게 지금 묘수인가요?
자, 근데 문제는 말이죠. 여기에서 백이 이쪽을 이렇게 따내버리면 약간 흑이 모양이 좀 이상해집니다. 왜냐면 이쪽을 늘려고 뒀더니 백이 여기를 이렇게 젖혀가면은 이 자리가 지금 옥집이 돼버리죠. 여긴 단수쳐도 이으면 이제는 백한테 아무 결함도 만들어낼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전체가 바로 잡혀버리는 그런 모습인데 어, 이것이 안 된다면 흑이 여기를 늘어, 늘어서 이쪽 집을 확보해야 되는데 어, 이것은 백이 여기를 이렇게 젖혀가면 뭔가 좀 찝는 맥점 자체가 타이밍이 잘 안 나와요. 이걸 잇고 나서 이렇게 둬버리면은 역시 깨끗하게 잡혀가는 그런 모습이죠. 자, 뭔가 좀 사전에서 보기로는 이런 수를 뭔가 봤던 것 같은데 이런 게 있나요? 자, 연결하면은 하나 젖히면 어, 이 돌이 지금 제 역할을 합니다. 여길 뒀을 때 뭐 이어도 되지만 가만히 늘기만 하더라도 자, 이제는 한 집을 추가로 확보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어, 요런 수가 있나요? 지금 찝는 게. 자, 이쪽을 두면은 이제는 여길 늘고 나서 여기를 두는 것이 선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또 지금 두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아, 근데 돌을 빼다 보니까 여기도 재밌어요. 이걸 들면은 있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여기를 젖혀버리는 수가 있죠. 흑이 지금 자충이라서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야, 절묘합니다. 아, 그러면 흑이 또 여기를 늘어갈 수가 있겠네요. 왜냐면 따내면은 두 집을 만들어버리고 만약에 여기를 따내지 않고 이 자리를 간다면 이때는 여기를 늘어서 또 이 돌을 제압하면서 이렇게 밖으로 나비처럼 훨훨 날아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돌을 떼내고 봤더니 여기를 찝었을 때, 요 자리를 찝었을 때 애초에 여기를 젖혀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수로 지금 뭔가 흑이 계획하던 것이 어, 성립이 되지 않게 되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 아쉽게도 안 돼요. 수순을 비틀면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는 백이 이쪽을 단수 칠 일이 없죠. 여기를 둬버리고 이렇게 이어버리기 때문에 역시 아무것도 성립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야, 뭔가 좀 아슬아슬한데 패를 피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눈치를 채셨을 거고 아닌 경우도 있겠죠. 네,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겁니다. 자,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말이죠. 바로 수순에 있습니다. 이쪽을 먼저 찝는 거예요. 찝어서 물어보는 거죠. 자, 이게 이으면 사실 아무것도 안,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여기를 하나 젖혀주고 나면 자, 이제는 여기를 늘어가는 것이 성립이 되죠. 왜냐면 따냈을 때 여기가 이미 진짜 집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이 자리를 늘어서서 지금 흑대마를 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여기를 늘었을 때는 어, 뭔가 여기 집을 부술 수 있는 그런 방해 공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 두면 받아주고 결국은 붙여갔을 때 흑이 이제 수순만 잘 짜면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걸 뒀을 때 이제 먼저 먹여치고 이런 보리 선수를 하고 두게 되면 이 입구자도 될 뿐더러 여기를 따내면 흑이 안 되죠. 자, 그래서 흑은 수순이 정말 중요해요. 여기에서 자충 같은 거 하지 말고 가만히 늘어서서 백이 무시하는 것은 그대로 이쪽을 막아서 전체 백돌을 모두 잡아낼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래서 백은 어떤 방식으로든 응수는 들어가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것을 기다려왔습니다. 바로 먹여쳐가지고 이 석점을 제압을 하면은 여전히 이렇게 아름답게 흑대마를 살릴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쪽을 뒀을 때, 첫 수를 뒀을 때 이게 묘수 비슷하다는 건 알겠어요. 그러면은 백이 응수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뭔가 좀 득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하더라도 여전히 어, 이쪽을 따내면 늘어갈 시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젖혀서. 아, 이건 이렇게 두는 게 있긴 하네요. 요거는 또 절묘하게 타이밍이 살짝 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 들긴 합니다. 자, 근데 조금 더 쉬운 수순은 여기에서 바로 늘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 돌을 지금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연결해 준다면은 이제 여기를 이렇게 넘어가서 이걸 선수로 결정짓고 다시 여기를 늘면 되는 거죠. 뭐 이거 붙이고 하면 아까 보셨던 그 수순대로 흑이 먼저 단수를 쳐주는 것이 아니라 먼저 여기를 끊어서 응징을 하기 때문에 이 석점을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를 찝었을 때 어, 백이 뭔가 좀 다른 수가 있어 보이는데 이걸 두고 여기는 방금 전에 했던 거하고 특별히 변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요렇게 단수 치는 게 있나요? 요 수가 조금 있어 보이긴 하는데 자, 어떨까요? 자, 이거는 이제는 여기를 느는 거예요. 늘어서 백 이쪽을 파워하고 나면 결국은 단수 쳤을 때 이 돌을 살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 두 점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또 두 집을 확보하는 것이 가능하죠. 자, 그럼 이것도 안 된다면 어, 이제는 제압을 해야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뭐 더 크게 이렇게 이어버려도 살게 되는 그런 궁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뭐 여기가 자충도 아니고 흑이 완벽하게 두 집이 났죠. 아, 이것도 안 된다면 이렇게 두는 게 있나요? 요때는 이제 또 여러 가지 응수가 있긴 하지만 자충만 살짝 조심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걸 둬서 이었는데 갑자기 붙여가지고 여기를 막았더니 이런 자충, 패를 내줄 필요가 굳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가장 쉽게 사는 수 이었을 때 이렇게만 둬도 완벽하게 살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것도 흑이 산단 얘기인데 그럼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역시 기다렸던 수순이 있죠. 결국은 느는 것이 선수가 돼요. 왜냐면 백이 안 받으면 뭐 이렇게 하나 이어주고 여기를 늘어가면은 이 한 점 잡으면서 날아갈 수 있게 되거든요. 자, 그럼 백은 결국 어쩔 수 없이 이쪽을 방어, 네, 결국은 요 모양이죠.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이제 방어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때 여기를 이으면은 역시 이 곡사궁을 만들면서 흑을 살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돌아가서 요 치, 찝는 한 방으로 인해서 지금 흑이 이 집을 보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돌이 살짝만 달라서 뭐 이게 만약에 백돌이라던가 요 모양이 아니죠. 네, 요 수가 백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이런 찝는 것을 아무리 잘 둬도 뭐 여기를 두고 나면은 지금 아까처럼 욕심을 부리게 되면 이 넘어가는 것이 선수가 안 되는 이상은 결국은 이런 수는 없다는 겁니다. 백이 따내면 바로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문제라면 그냥 패를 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결과가 되는 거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배석의 하나 차이에 따라서 수-, 이 사활 자체의 정답과 수를 읽는 과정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어느 쪽을 먼저 건드릴 것인지가 키포인트였는데, 흑은 여길 찝어서 이 젖히는 수를 선수로 확보를 하거나 아니면은 백이 다르게 뒀을 때 혹은 이렇게 뒀을 때 이제 이 느는 거, 여길 막거나 느는 수, 이것을 선수로 확보하면은 완벽하게 살릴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백도 가급적이면은 이제 악수를 제일 받아 먹는 것이 좋은 교환이 되는데, 자, 요 치중 한 방, 이 찝는 한 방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응수를 하든 요 두 번째 콤비네이션, 그 다음에 이 백의 결함을 확보, 어, 확보한 다음에 이 석점을 돌려차기를 해서 이 흑대마를 멋지게 살려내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기본 사활에다가 상대방의 단점을 어떻게 맛을 아껴놨다가 잘 이용하는지에 대한 거, 그걸 풀어나가는 것이 키포인트인 그런 문제였는데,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즐겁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